저소음 적축의 새로운 경험을 원하신다면 키크론 K10 MAX RGB 핫스왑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몽글몽글하면서도 조용한 타건감으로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부드럽고 쫀득한 키감이 일상적인 타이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세련된 화이트와 아이보리 컬러의 레트로풍 디자인은 모던하면서도 감각적이며 다양한 커스텀 키캡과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무선 연결과 맥 윈도우 지원으로 편리함도 뛰어나며 Function 플러스 Q 버튼으로 간편한 기능 변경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내구성과 깔끔한 마감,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설명서까지 더해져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임을 자부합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강력 추천하는 이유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